자, 계산 실수 수정하고 갑시다. 얘가 2고 얘가 이번엔 맞춰야 돼. 1이고 얘가 마3이지? 플러스 1이니까. 맞아요? 그럼 1 나오죠? 맞아요? 곱이 1이니까 여기가 부호가 바뀌어야 됩니다. 여기 정답인데 봐봐. 내가 하려는 얘기가 사실 이게 아니라 얘 또 다른 풀이를 말해줄 거라고. 내가 이 식을 fx로 놨어. Fx가 저놈이야. 그러면 근이 이렇게 나오려면 fx는 0이라는 3차 방정식의 근이 알파, 베타, 감마다. 그럼 근이 이렇게 나오게끔 내가 새로운 식을 세운다. 그게 뭐냐면 f x-1이 0이다. 이렇게 식을 세우면 이 x값에다가 내가 알파 플러스 1을 집어넣으면 f 알파가 돼서 0이 나오지. 베타 플러스 1, 감마 플러스 1 여기다 넣으면 이 식이 성립하지. 즉 내가 찾고자 하는 3차 방정식은 바로 이놈인 거지. 맞잖아. 그럼 나 뭐만 하면 돼? 저 fx라는 이 식에다가 이 x의 위치에 뭐만 대입하면 된다?
X
X마이를 저기다 그냥 대입하면 된다고. 무슨 말인지 알아? 그럼 x-1의 3승 플러스 3의 x-1의 제곱에 플러스 x-1의 마이너스 2. 얘만 전개해주면 바로 정답이 나온다는 얘기야. 전개는 생략. 아까 같은 답이 나올 거야. 그지? 전개하다가 또 찍을 불상사가 생길 수 있으니까. 그지? 또 틀릴 수 있잖아. 이거, 이 풀이 이해돼? 저놈의 근이 알파, 베타, 감마면 얘의 근은 알파 플러스 1, 베타 플러스 1, 감마 플러스 1이라는 사실. 이해하죠? 응.